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포인트 실무 일 강 예제 무작정 따라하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업을 통해서 설명드릴 내용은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예제를 무작정 따라해서 완성하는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 어, 파워포인트 활용 팁, 그 다음에 도형, 삽입, 그리고 구글 머티리얼이라고 하는 아이콘 등에 대한 활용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메뉴 리스트, 그러니까 파워포인트에서 사용할 명령어 혹은 뭐 메뉴 리스트는 여기 보시는 거 요거 등을 사용할 거고요. 특이사항은 몇 가지 중에 좀 세 가지 정도만 뽑아보면, 도형을 삽입하고 회전할 때는, 특히 삽입할 때는 Shift 키를 눌러서 정사각의 동일한 비율로 작성해서 이걸 좀 이제 사각형을, 어, 어, 도형을 우리가 좀 컨트롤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도형을 또 회전을 해야 되는데요. 회전할 경우에는 이제 선택 모서리의 회전축을 조작해서 회전하도록 하고, 그리고 여기 구글 머티리얼이라고 하는 머티리얼이죠? 못하네요. 머티리얼 아이콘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구글에서 구글 머티리얼 아이콘이라고 여기 검색을 하셔서 여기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적절한 아이콘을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 여기서 사용된 예제 파일 등은 영상 하단 설명 부분 안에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유알엘 제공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이번 시간에 완성해야 되는 게 이제 요거고요. 어, 이렇게 보면 이 사각형 하나에, 그죠? 하나에 한쪽이 이렇게 알이 잡혀 있는 형상이다, 그죠? 이런 형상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이콘들이 보이시죠? 예, 요 아이콘들은 구글 머티리얼 아이콘에서 제가 가져온 것들입니다. 순서는 이거대로 똑같이 하진 않을 건데, 어쨌든 이런 형태로 우리가 이제, 예, 파워포인트를 완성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 뭐 글자도 들어가 있고, 얘도 사각 박스다, 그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여기 파워포인트 오시고요. 음, 이게 파워포인트 굳이 이제 버전을 말씀드리면, 어, 지금 요거는 이제 이천십삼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버전이 올라갈수록 좀, 좀 더 많은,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한 명령이 좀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 버전 이상을 좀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예, 어쨌든 제가 이천십삼 버전 쓰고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 자, 파워포인트 시작을 하게 되면 요, 요렇게 들어오죠. 그죠? 저는 요거 드래그를 해서 얘들 다 지울 거고요. delete 지우고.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이렇게 우선 한 개부터 먼저 만들 건데요. 그죠? 어, 여기 사각형의 형태 만들 건데 얘는 정사각으로 지금 당겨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각형은 이 도형이라고 하는 란에 들어가서 찾을 건데요. 여기 삽입에, 메뉴에 삽입에 들어와 보시면 도형이라고 있고요. 역삼각형 눌러보면 이 사각형의 형태가, 어, 안쪽이, 그러니까 좌측이든 우측이든 양쪽이, 대각선 양쪽이 휘어진, 즉 알 잡힌 부분은 제일 끝에 있는 겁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고, 얘를 그냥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그죠? 그냥 손 클릭하고 손 떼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삽입에 도형에 들어가서 얘를 선택하고요. 자, 클릭한 상태에서 손 떼지 말고요. 클릭하고 손 떼지 말고 당기셔야 돼요. 근데 얘는, 어, 가로든 세로든 이렇게 정사각으로 가지 않고 어쨌든 사각 형태만 가게 돼요. 근데 제가 시작할 때 얘를 사각형으로 정사각으로 당긴다 그랬으니까 정사각으로 당기는 여기 이, 이 키는 Shift 키를 누르셔야 돼요.
키보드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는 정사각으로 당겨지고 Shift에서 손을 떼시면 이렇게 사각으로 펼쳐집니다. 지금 마우스 왼쪽 마우스 누르고 계셔야 됩니다. 자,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 놓고요. 이 사이즈는 이거 똑같이 하진 않을 거고 대충 이런 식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요 정도 놓고, 자, 이에스씨 몇 번 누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사각형 형태, 정사각형 형태 만들었고요. 여기는 지금 알이 크죠? 물론 지금 이걸 회전할 건데 지금 얘는 알이 좀 깊죠? 얘는 알이 얕고, 얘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요. 요거 보이십니까? 예, 요 끝에 있는 모서리를 클릭하셔서 당기시면 요렇게, 음, 아, 아 미안합니다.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모서리 당기시면 요렇게, 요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요렇게. 다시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모서리는 크기를 지금 조절한 거고요. 자, 컨트롤 Z, Z 한번 눌러서 정시 정상으로 돌아오고, 여기 노란색 부분 보이시죠? 노란색 부분이 이 R을 잡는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어, 제가 이제 요 모서리를 제가 뭐 잡아서 보여드렸는데, 지금 얘는 이미 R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노란색 모서리가 여기 좀 당겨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당기시면 이 R이 예, 적당한 크기로 작아져요. 이 사이즈도 일단 맞추지 마시고 비슷하게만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이해되셨죠? 이쪽에 한쪽에도 모서리가 필요하시거들랑 여기 왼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당기시면 여기도 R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모양은 아니니까 컨트롤 Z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이에스씨 몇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형태로 요 한쪽을 만들었고요. 지금 방향은 좀 다릅니다. 자, 이거 클릭한 상태에서 Shift 키 누른 상, 아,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얘를 클릭을 하면 얘를 복사를 하는데요. 어, 그쵸? 요 한 방향으로 이렇게 따라오죠. 그쵸? 요, 얘를 일괄적으로 이제 얘를 지금은 사실 이게 추적선이 생기니까 좋지만 추적선이 안 생기거든요. Shift 키를 누르면 무조건 수평 수직으로만 가게 됩니다. Shift 키를 누르면. 지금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는 복사만 되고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Shift를 같이 눌러주면 이렇게 동시에 수평으로 가면서 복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키를 계속 누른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렇게 선이 당겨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예, 형태가 잡혀졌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에스씨 누릅니다. 이, 얘는 방향이 똑같은데 그죠? 얘도 방향이 똑같은데 얘 왼쪽 이게 오른쪽 밑에하고 왼쪽 위에는 방향이 좀 다르죠. 어, 맞습니다. 요거 한번 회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상단에 여기 회전하는 아이콘 하나 보일 겁니다. 요거 마찬가지 클릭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회전을 클릭하고 돌려주시면 이게 딱 십오 도, 십오 도, 십오 도씩으로 이렇게 이렇게 회전이 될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요 방향이죠. 요 방향으로 놓고 됐고요. 이에스씨 누르고 얘도 클릭을 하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상단에 회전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방향을 돌려주시면 이렇게 보이는 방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에스씨 몇 번 눌러주고요. 되셨죠? 그러니까 이 파워포인트는 마우스도 잘 써야 되지만 우리가 이제 얘를 가지고 뭔가 컨트롤 이동이든 복사든 뭔가 작업을 할 땐 컨트롤 키하고 Shift 키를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네, 그런 점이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 지금 색상이 다르죠. 요건 좀 옅은 색의 파란색이라 할까? 얘는 좀 진한 색이고, 우리 색깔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요거 더블 클릭 한번 해보십시오. 그죠? 자, 도형 스타일에 있는 역삼각형 눌러보시면 색깔을 뭔가 줄 수 있는 게 있는데, 요거 중에 요거 한번 눌러보시면 색깔을 비슷할 것 같아요. 이거 좀 비슷하죠? 얘 마찬가지 클릭하시고 역삼각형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동시에 할 수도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 아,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얘하고 얘 클릭한 다음에 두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됐거든요. 됐죠? 더블 클릭 눌러서 역삼각형 누르고, 어, 요건가요? 아, 요 색깔이죠. 요 색깔 한번 눌러주시면 색깔을 또 이렇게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지금 얘는 검정색 테두리가 안 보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지금 뭔가 테두리가 보이지 않습니까? 느낌상의 테두리. 근데 얘들은 테두리가 없죠? 네, 맞아요. 요거는 어, 클릭, 얘들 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네 개를 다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드래그로 다 잡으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개체 선택이라고 있어요. 개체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서식에 잠깐 들어가 보시면요. 됐죠? 여기 선이 있고 채우기가 있는데 채우기는 방금 했고요. 사실 여기서도 좀 컨트롤 할 수 있긴 한데 일단 왔고, 여기 선이 나는 곳에 오시면 선에 선 없음을 클릭하시면 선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어, 이해됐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고, 얘는 좀 닫아주고요. 음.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안쪽에 아이콘 가져올 건데, 아이콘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 그 구글의 머티리얼 아이콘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유알엘 찾아 들어가시면 돼요. 요거 요 유알엘도 제가, 그죠? 요거 요것도 일단 여기 안에서는 제가 좀 포함을 시켜 놓을게요. 구글 머티리얼 아이, 아이콘 이렇게 좀 포함시켜 놓으면 좀 이해가 되겠죠. 네. 여기 들어가시면 상업적으로도 다 쓸 수 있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출처를 밝힐 필요도 없이 다 쓸 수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요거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아이콘에 들어가 보시면 아이콘 말고도 또 몇 가지가 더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이 시간에는 아이콘 관련된 얘기만 할 거니까. 자, 거기서 다운받은 네 개의 아이콘이 있는데, 저는 여기 삽입, 삽입에 들어가서, 아, 다시 여기 화면에 오고요. 삽입에 들어가서 그림에 들어와서요, 그 아이콘들을 불러오겠습니다. 바탕화면에다가 놨고요. 그 다음에 구글 아이콘이라고 있고, 여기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아이콘으로 제가 받은 거예요. 구글 머티리얼 아이콘에서. 되셨죠? 되셨죠? 이거 선택을 하셔서 삽입하고요. 자, 이에스씨 누르고. 자, 적당한 크기를 한 개 똑같이 안 해도 된다 그랬습니다. 일단은 저는 그냥 똑같이 하겠지만, 요거 마우스로 움직이시면 적당한 위치를 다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겨서 위치 잡아주시면 되고, 얘도 클릭하셔서 이렇게 좀 당겨서 맞추시면 되겠죠. 어, 됐죠? 조금 위로 올리는 게 낫겠네요. 그렇죠? 요것도 위로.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더 붙일까요? Shift 키 누르고 이거 두 개 선택하시고 어, 키보드 상에 방향키가 있습니다. 방향키로 이렇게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사실 이거는 어, 한 개 한 개를 그림으로 다 가져온 케이스인데 이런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얘를 어, 어, 얘를 위치는 여기 다 시켜 아, 아 아닙니다. 얘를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그림 바꾸기 들어가셔서 파일에서 찾아보기 위해서 그림을 이렇게 바꾸는 방법이 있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어, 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우선은 알아놓으면 좋을, 좋을 것 같고, 자, 오른쪽에 이 사각형 이 도형도 오른쪽에 삽입에 들어가 보시면 이쪽에 도형 아래 역삼각형 눌러보시면 요거 두 번째 게 양사방이 알 잡힌 모서리가 둥근 형태의 사각형이고요. 얘도 얘는 지금 여기 라인이 딱 맞는데 처음부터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왼쪽 마우스 여기 클릭하고 손 당긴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사각형 하나 형태 얼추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컨트롤 어, 여기 마우스로 눌러 가지고요. 여기 위쪽 하나 받쳐주고 그 다음 밑에 쪽은 안 붙어 있죠. 요거 사각형 당겨서 살짝 가면 또 추적선이 하나 생길 겁니다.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안쪽은 하얀색이죠. 얘는 테두리 선만 있는 거네요. 요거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요. 요거 더블 클릭 한번 해보십시오. 됐죠? 자, 요거 역삼각형 눌러보면 요 위쪽에 테두리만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문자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그쵸? 텍스트 편집 들어가시면 이렇게 문자를 적을 수 있는데, 얘는 분명히 위쪽 제목만 중간에 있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왼쪽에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위쪽으로 옮길 거니까 홈에 들어오셔서 레이아웃 중에 여기 보시면 제일 위쪽으로 보내고요. 일단 됐고, 하나만 일단 제목이라고 한글로 치고요. 제목 하나 엔터 치고 엔터 치고, 자, 여기서부터는 좌측이니까 좌측 정렬로 바꿔놓고 내용 입력이라고 하고 엔터 두 번, 토이즈코리아 파워포인트 한 칸 띄우고 활용 실무라고 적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요거는 좀 더 굵은 글자죠. 그러면 이거 드래그 하셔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B 치시면 좀 굵게 되죠. 여기 굵기입니다. 근데 지금 이건 폰트는 사실 제가 그냥 폰트를 그냥 만든 거니까 아리알로 하긴 했는데요. 폰트는 이렇게 드래그 잡으셔서 상단에 이 부분이 폰트입니다. 음, 아, 이건 글꼴이고요. 미안합니다. 요게 폰트죠. 글꼴 들어가셔서 아리알이라고 좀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조금 더 키우면 되겠네요. 요거는, 요거는 이십이고 얘는 조금 제목을 좀 더 키웠던 것 같은데 이십사로 해서 폰트 크기를 좀 더 키워주셔도 돼요. 어, 여기까지. 어, 되셨나요? 되셨죠? 어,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 했는 거 한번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은 파워포인트 실무 일 강 예제 무작정 따라하기 작업을 진행했고요. 파워포인트의 활용 팁하고 그 다음에 도형 메뉴 삽입, 그 다음에 구글 머티리얼이라고 하는 아이콘에서 아이콘 가져오는 거. 그 아이콘 유알엘은 여기 있으니까 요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요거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특이사항 몇 가지 중에 세 가지만 얘기했는데, 삽입할 때 도형에서 Shift 키 눌러가지고 사각형 그릴 때 정사각으로 그리려면 Shift 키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회전할 때도, 그죠?
어, 회전할 때도 회전축을 조정해서 이제 모전, 회전하면 되는데, 얘도 지금 회전할 때 Shift 키 아까 눌렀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야지 십오 도씩 딱딱딱 끊어져서 정확하게, 그죠? 직각 수평으로 이렇게 뭐 회전이 됐다는 거, 그 정도 이해하시면 좋겠네요. 어, 나머지 내용 한번 보시면 되고, 어, 기타 내용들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도 Shift 키, Shift 활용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laughs> 되셨습니까? 어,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예, 이번 시간은, 어, 파워포인트 실무 첫 번째 사실 강의였고요. 예제를 무작정 따라하는 방식으로 강의 진행했고, 앞으로도 이 강, 삼 강 이렇게 쭉 나갈 겁니다. 그리고 엠에스 오피스의 파워포인트만 할 게 아니라요. 엠에스 오피스 관련된, 어, 것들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그죠? 어, 엠에스 워드도 있고, 엑셀도 있고요. 파워포인트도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어, 결국은 이게 사무 자동화, 그러니까 뭔가 좀 자동화 있잖아요. 우리가 꼭 기계가 자동화, 컴퓨터, 이게 캐드가 자동화도 자동화지만, 사실 그 캐드건 어떤 작업이건 간에 뭐 자동화가 좀 되는 게 좀 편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 관련해서 이번엔 이제 엠에스 오피스도 이번에 이제 강의를 진행하게 됐다는 거 좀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